매일 오만 명 이상이 신장질환 진단을 받는다는 통계 혹시 들어보셨어요? 어, 정말 놀라운 숫자인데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죠.
근데요, 이 진단이 꼭 뭐랄까 평생 안고 가야 하는 그런 만성질환을 의미할까요?
글쎄요, 그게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 신장질환, 원인, 단계, 치유라는 책의 일부 내용인데 여기서는 상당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초기 신장질환의 구십구 퍼센트까지도 실제로는 회복될 수 있다고 주장을 해요. 상당히 파격적이죠.
그렇죠. 굉장히 어, 대담한 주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자료가 제시하는 관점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신장질환 단계를 어떻게 봐야 하는지, 또 우리가 흔히 아는 원인이랑 다르게 이 자료가 말하는 진짜 근본 원인은 뭔지.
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까지요.
맞습니다. 당신에게 딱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해요. 물론 오늘 저희가 다루는 내용은 이 특정 자료의 주장이고요. 어, 기존 의학계의 설명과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이건 좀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 자료의 시각을 충실히 전달하는 데 집중할게요.
맞습니다. 이 자료가 흥미로운 지점이 바로 그거죠. 기존 접근법에 좀 의문을 던지고 신장 건강을 보는 어떤 새로운, 어쩌면 더 근본적인 시각을 제안한다는 점이요.
네네.
우선 신장 질환 단계를 어떻게 나누는지부터 살펴보는 게 순서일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이 자료에 좀 독특한 시각이 드러나거든요.
아, 그 단계 나누는 것부터요. 저도 듣기로는 좀 이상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일 단계, 이 단계 이러면 뭔가 벌써 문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게 아니라고 본다면서요?
정확해요. 보통 만성 신장 질환 씨케이디라고 하죠. 이걸 오 단계로 나누는데 핵심 기준은 사구체 여과율 이지에프알이라는 수치예요.
네, 이지에프알 들어봤어요.
이게 신장의 혈액 속 노폐물을 얼마나 잘 거르냐 뭐 이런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 단계는 이지에프알 구십 이상, 그러니까 사실상 신장 기능이 최적인 상태예요.
최적인데 일 단계 질환이라고요?
그렇죠. 근데 혈액검사 결과지에는 그냥 정상 이렇게만 표시되고 뭐 별다른 언급은 없어요.
음...
이 단계는 이지에프알이 육십에서 팔십구 사이, 기능이 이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네.
하지만 이때도 여전히 혈액검사에서는 정상 범위로 봐서요, 문제가 있다 이런 식의 경고는 안 나와요.
아, 진짜요? 기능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도요?
네. 그러다가 삼 에이 단계, 이게 이지에프알 사십오에서 오십구 사이인데 이때부터 비로소 혈액검사에서 비정상이라는 딱지가 붙기 시작하는 거죠.
이야, 그 전까지는 괜찮다고 하다가.
네. 그 뒤로는 이제 삼 비 단계 삼십에서 사십사, 사 단계 십오에서 이십구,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는 십오 미만, 신부전 상태로 보는 거고요.
들어보니까 진짜 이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네요. 아니, 가장 건강한 상태를 왜 굳이 질환 일 단계라고 부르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기능이 실제로 떨어지기 시작하는 이 단계에선 아무 경고도 없다니.
이거는 뭐랄까? 문제가 커질 때까지 그냥 기다리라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바로 그 점, 이 자료가 핵심 문제로 딱 짚는 부분입니다. 최적 상태를 질환 일 단계라고 이름 붙이는 것 자체도 혼란스러운데 더 심각한 건 이지에프알 육십 아래로 떨어지기 전, 그러니까 삼 에이 단계 전까지는 공식적으로 문제로 안 본다는 거예요.
아,
조기 개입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게 만드는 거죠. 기능 저하가 시작됐는데도 시스템적으로는 아무런 신호를 안 주는 셈이에요. 보면 많은 의사 선생님들도 실제로 삼 일 단계 이상 진단이 나와야 신장 관련해서 좀 본격적인 상담을 시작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그 만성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Chronic. 그게 딱 붙는 순간 아, 이건 뭐 회복이 안 되는 거구나, 영구적인 거구나, 이런 느낌을 딱 주잖아요.
맞아요. 그 단어 자체가 주는 무게감이 있죠.
근데 심지어 제일 건강한 일 단계부터 만성 신장 질환이라고 부르면 사람들이 좀 희망을 갖기 어렵지 않을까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이 자료는 바로 그 만성이라는 명칭이 현재 의료 시스템이 질병의 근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기보다는 당장 나타나는 증상을 관리하는 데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이랑 관련이 있다고 분석해요.
아, 증상 관리 위주다.
네, 실제로 표준 치료 과정을 보면요. 일 단계나 이 단계에서는 음, 좀 지켜봅시다. 왜 다른 적극적인 조치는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냥 검사만 계속하고
네. 그러다 삼 일 단계쯤 되면 이제 혈압약이나 당뇨약, 뭐 메트포르민, 인슐린 같은 거 처방을 고려하기 시작하는데 이것도 사실 신장 자체를 직접적으로 치료한다기보다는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다른 문제들을 관리하는 거죠.
그렇죠. 관련 대사 질환 관리에 더 가까운 거죠. 결국 문제가 상당히 진행돼서 오 단계까지 가면 투석이나 이식 말고는 딱히 선택지가 안 남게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처음에 말씀하신 그 매일 오만 명 진단이라는 숫자도 이 자료의 시각으로 보면 사실상 이미 기능 저하가 좀 진행된 삼 에이 단계 이후 환자들이 대부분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렇군요. 표준 치료가 신장 자체보다는 동반질환 관리에 좀 더 가깝다면 이 자료는 대체 신장 기능이 나빠지는 진짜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는 건가요? 유전 같은 거 말고 우리가 일상에서 좀 놓치고 있는 그런 흔한 요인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점이 이 자료의 핵심 주장으로 이어집니다. 통제 가능한 네 가지 주요 근본 원인을 딱 짚는데요. 놀랍게도 우리가 평소에 신장 문제랑 바로 연결짓지 않았던 것들이 꽤 있어요.
오, 뭔가요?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원인으로 꼽는 게 바로 높은 인슐린 수치랑 인슐린 저항성이에요.
인슐린 저항성이요? 당뇨병이랑 관련된 그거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그냥 혈당 문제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랫동안 혈당 조절 때문에 인슐린이 계속 많이 나오면 우리 몸이 인슐린에 둔감해지잖아요.
네, 그게 인슐린 저항성이죠.
이 상태가 만성염증이랑 고혈압을 유발하면서 신장에 직접적인 물리적 손상을 주고 또 그게 치유되는 과정에서 흉터를 남기게 된대요.
아, 신장에 흉터가 생긴다?
네, 이런 손상이 계속 반복되면 신장 기능은 어쩔 수 없이 점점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허, 이게 가장 큰 원인으로 보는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가공식품 위주의 식습관입니다.
아, 역시 정크푸드.
이게 인슐린 저항성을 또 악화시키기도 하고 더 중요한 건 신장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미네랄 균형, 특히 나트륨과 칼륨 균형을 아주 심각하게 깨트린다는 거예요.
나트륨 칼륨 균형이요.
네, 원래 자연 상태 음식, 뭐 채소나 통곡물 같은 거 보면 칼륨이 나트륨보다 훨씬 많거든요. 마그네슘, 칼슘 같은 다른 미네랄도 풍부하고 자연스럽게 균형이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가공식품은 완전 반대예요. 나트륨 엄청나게 많죠. 우리가 그냥 아는 소금, 염화 나트륨 말고도 뭐 보존제나 맛 때문에 들어가는 인산 나트륨, 아질산 나트륨 이런 숨어있는 나트륨까지 합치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먹게 돼요.
맞아요. 성분표 보면 나트륨 종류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렇죠. 반면에 칼륨이나 마그네슘 같은 꼭 필요한 미네랄은 거의 없어요. 이 극심한 불균형이 신장한테는 엄청난 부담이라는 겁니다. 뭐랄까, 양팔 저울 한쪽에만 계속 무거운 거 올리는 거랑 비슷한 거죠.
아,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래서 이 자료는 나트륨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이 균형이 깨진 게 핵심이라고 강조해요. 그래서 신장 기능이 아주 나빠진 삼 비 단계 이전에는 나트륨이나 칼륨 섭취를 그렇게 엄격하게 제한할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아, 나트륨 문제가 단순히 짠맛 때문만 아니라 다른 미네랄과의 균형 문제라는 관점. 이거 신선하네요. 숨어있는 나트륨까지 생각하면 진짜 가공식품이 신장에 큰 부담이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 근본 원인은 만성 탈수예요.
물 부족이요?
근데 단순히 물을 적게 마시는 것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미네랄 없이 그냥 맹물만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이 잘못된 수분 공급 역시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지적해요.
맹물만 마시는 것도요? 왜죠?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의 전해질 농도가 너무 묽어지잖아요. 그럼 신장은 부족한 전해질을 어떻게든 붙잡아 두려고 더 힘들게 일을 해야 하는 거죠.
아, 전해질 농도 때문에.
네. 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 속 독소나 노폐물이 농축돼서 신장이 처리하기 더 힘들어지고 신장 결석 위험도 높아지고요. 그래서 충분한 물이랑 함께 균형 잡힌 전해질 섭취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균형 잡힌 전해질이요?
네, 여기서 균형이라는 건 나트륨뿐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같은 것들이 적절히 같이 들어있는 걸 의미해요.
균형이 중요하군요.
네, 마지막 네 번째는 특정 약물의 남용입니다.
특히 처방 없이 쉽게 살 수 있는 약들이 문제예요.
아, 어떤 약들이요?
대표적인 게 이부프로펜, 나프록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제, 엔에스에이치디라고 하죠. 진통제요.
네, 흔히 먹는 진통제.
이 약들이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줄여서 신장 기능 자체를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손상된 신장 조직이 회복되는 능력까지 방해할 수 있대요.
헉, 회복까지 방해한다고요?
네, 또 속 쓰릴 때 많이 먹는 제산제나 양성자 펌프 억제제, 피피아이 계열 약물 있죠.
네, 위장약.
이것들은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신장 조직에 염증이나 손상을 줄 수도 있고 마그네슘 같은 중요한 미네랄 흡수를 방해해서 아까 말한 미네랄 불균형을 더 심하게 만들 수도 있답니다.
아, 위장약도.
네. 일부 항생제 중에는 신장의 세뇨관 세포에 직접 독성을 보이거나 세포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손상시켜서 신장 세포를 약하게 만드는 것들도 있다고 하고요.
와, 들어보니까 인슐린 저항성, 가공식품, 잘못된 수분 공급, 그리고 흔히 먹는 진통제나 위장약까지, 와, 이거 정말 많은 현대인들이 해당될 수 있는 요인들이네요.
그렇죠. 아주 일상적인 것들이죠.
자료에 따르면 이런 요인들이 초기 신장 질환 원인의 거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한다니 정말 놀랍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좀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네, 상당히 높은 비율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오는데요. 신장 건강을 지키고 싶거나 아니면 이미 시작된 초기 단계 문제를 좀 되돌리고 싶다면 이 자료가 제시하는 해법은 뭔가요?
네, 이 자료는 문제 지적만 하는 게 아니라 앞서 말한 그 근본 원인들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어요.
오, 구체적인 방법들이요.
첫째는 당연히 혈당과 인슐린 관리겠죠. 가공 안 된 진짜 음식, 통곡물 위주로 식단을 좀 바꾸고 본인 몸 상태나 활동량에 맞춰서 탄수화물 섭취량을 조절하는 거예요.
탄수화물 조절?
네, 이걸 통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게 핵심이죠. 뭐 꼭 극단적인 저탄고지 다이어트만이 답은 아니지만 지금 내 식단이 혹시 혈당이랑 인슐린 수치를 너무 불필요하게 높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럴 필요가 있겠네요.
둘째는 혈압 관리인데 약에만 의존하기 전에 자연적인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라고 권해요.
자연적인 방법이라면요.
일단 인슐린 저항성을 해결하는 것 자체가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되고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해요.
스트레스 관리.
네, 자료에서 좀 흥미로운 게 하루 오 분 정도 특정 호흡 운동만으로도 혈압을 이십 포인트까지 낮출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하거든요.
오 분 호흡 운동으로요?
네, 스트레스 요인을 피하는 것보다 스트레스에 대한 내 안의 반응 방식을 훈련하는 게 더 현실적이고 효과적이라고도 하고요. 또 마그네슘, 칼륨 같은 필수 미네랄을 충분히 먹는 게 혈압 조절에 도움이 돼서 약물 의존도를 줄일 수 있다고 봐요.
아, 미네랄 섭취도 혈압에 도움이 되는군요.
그렇죠. 셋째는 올바른 수분 공급.
아까도 나왔지만 그냥 물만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칼슘 등이 균형 있게 들어간 전해질을 같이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또 강조해요.
네, 전해질 균형?
넷째는 다양한 종류의 자연식품 섭취예요. 이게 그냥 여러 영양소를 먹는다는 의미를 넘어서 장내 미생물 환경을 풍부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서 전반적인 면역력이나 신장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고 설명하더라고요.
장 건강까지 연결되는군요.
네. 다섯째는 독소 노출 최소화. 뭐 세제나 플라스틱 같은 환경 독소를 좀 의식적으로 줄이고 특히 불필요한 약물 복용, 예를 들어 습관적으로 먹는 엔에스에이디 진통제나 제산제 같은 건 피하는 게 좋다고 조언해요.
아, 습관적인 약 복용 줄이기.
네, 물론 의사가 특정 질환 치료 때문에 처방한 약은 당연히 의사랑 상의해서 조절해야 한다는 점, 이건 분명히 해야 하고요.
네, 그건 당연하죠. 처방약은 함부로 끊으면 안 되죠.
맞습니다.
확실히 문제가 심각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증상만 약으로 다스리는 그런 방식하고는 접근법 자체가 상당히 다르네요.
네, 훨씬 근본적인 접근이죠.
이 자료는 결국 이런 생활 습관의 근본적인 변화를 통해서 초기 단계, 그러니까 일 단계, 이 단계, 삼 에이 단계 정도의 신장 기능 저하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다. 이렇게 강하게 주장하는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보고 있습니다. 회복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보고 있죠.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파헤쳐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은 이거예요. 신장 질환, 특히 초기 단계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피할 수 없거나 완전 돌이킬 수 없는 그런 만성 질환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네, 희망적인 메시지죠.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 가공식품 위주의 식습관, 또 잘못된 수분 공급 방식, 특정 약물 남용 같은 우리가 통제 가능한 근본 원인들을 잘 해결하면 신장 건강을 되찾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생활습관 개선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 가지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이 자료는 만성질환이라는 그 낙인, 그리고 사람들은 어차피 생활습관 안 바꿀 거야 라는 어쩌면 의료계에 좀 깔려있는 그런 가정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을 보여요.
그렇죠. 좀 도전적인 질문을 던지죠.
만약에요, 우리가 신장 기능 저하의 초기 신호들, 예를 들어 일 단계나 이 단계 같은 상태를 아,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병에 걸렸구나, 이렇게 진단으로 받아들이는 대신에요. 우리 몸이 보내는 지금 당장 이 근본적인 불균형을 바로잡아 하는 어떤 긴급한 요청이자 기회로 해석한다면 어떨까요?
음, 관점의 전환이네요.
네, 이런 관점의 전환이 단순히 신장 건강뿐 아니라 우리 건강 전체에 대한 접근 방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가치가 있는 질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